아줌마라니?
아줌마 요양보호사 국가자격 취득한 전문가 돌봄 필요해. 식사량 챙겨드리고 병원도 같이 가는 요마스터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님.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를 몰라? 돌봄 필요해. 부모처럼 보살피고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요마스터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님. 오, 나라가 인증한 전문가?
지금 필드 위 드라이버 경향. 이 압도적 선택을 이어갈 뉴 지 사이오 드라이버. 당신은 핑인가, 핑이 아닌가? 핑 지 사이오.
조일도 밀크티, 조이도 밀크티, 조삼도 밀크티, 조사도 밀크티, 조오도 밀크티, 조육도 밀크티, 중학도 고등도 밀크티.
요즘 아이들 모두 밀크티.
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 피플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나라마다 식습관이 달라 필요한 영양소가 서로 사맞지 아니할세. 이런 저차로.
그렇습니다. 식습관이 다르면 비타민도 달라져야죠. 대한민국 일 등 비타민 고려은단이 한국인의 영양에 딱 맞춰 만들었습니다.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 한국인의 영양에 맞춰 기초건강, 항산화, 에너지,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스물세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하나에 한국인 영양에 딱! 체내에 쌓이는 지용성 비타민은 낮추고 수용성 비타민은 높이고 한국인에게 특히 부족한 칼슘과 마그네슘은 더하고 지친 현대인의 활력을 위해 비타민 B군은 충분히. 고려은단이 원료 하나하나 꼼꼼히 선택했습니다. 이제 비타민 고를 때 고민하지 마세요. 한국인 영양에 딱 맞춤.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 비타민 C와 함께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뭐? 알뜰폰, 인터넷, 티비 다 합쳐서 이만 사천이백 원? 아니, 이게 다 무제한에 인터넷, 티비 다 합쳐도 사만 구천오백 원? 이제 알뜰폰도
스카이라이프로. 다들 케이티 스카이라이프.
제공량 속도에 제한이 있을 수 있음.
지금 어미 북극곰의 생명은 위협받고 있습니다. 석유회사들은 북극의 자연에 무관심한 채 이윤만을 쫓아 이곳에 와 있습니다. 거대한 굴착기, 불안정한 송유관에서 원유는 언제라도 유출될 수 있고 단 한 번의 유출로도 죄 없는 동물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거대한 환경 파괴 기업들은 당신이 북극에 무관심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문자 주세요. 서두르지 않으면 북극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일육사사 이구오삼으로 문자 북극을 보내셔서 월 만 원의 정기 후원에 동참해주세요. 감사 선물로 북극곰 패치를 보내드립니다. 지금 북극엔 당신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북극곰이 집을 잃지 않도록 문자 주세요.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때는 호흡기나 심혈관 질환자, 노약자는 외출을 자제해야 합니다. 실외에서는 황사 마스크를 착용하고 외출 후에는 코와 손을 잘 씻어야 합니다. 실내에서 흡연이나 촛불을 켜는 것은 미세먼지 농도를 높이는 것이므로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실천이 소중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덟 살 아영이는 아직도 삼 년 전 그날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부슬비 내리던 날 할머니 집 앞에 아영이를 두고 떠났던 엄마. 그날 이후 아영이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립니다. 할머니는 식당 일을 하며 홀로 아영이를 돌봤지만 코로나 이후 일이 끊긴 뒤로 방세가 밀리고 갑니다. 아영이가 그렇게 갖고 싶어 하던 이만 원짜리 장난감 하나도 사주지 못하는 할머니는 가슴이 미어집니다. 야속하게도 지난 여름 수해까지 심하게 입어 낡고 오래된 집은 비가 줄줄 새고 곰팡이 냄새로 가득합니다. 아영이가 비가 새지 않는 안전한 환경에서 생계 걱정 없이 건강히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일팔구구 공칠육이 세이브 더 칠드런.
살아있는 예수
깨어있는 방송 와이티엔 채널 이십사. 와이티엔.